자, 콘센트 교체는 메인 차단기를 내리고 안전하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내리겠습니다. 여기에서 클립을 빼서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되고, 피스와 피스. 자, 이렇게 뺍니다. 빼면, 자, 콘센트를 뜯고 나면은
빨간색은 하트상이고요. 그리고 하얀색은 N상입니다. 그리고 녹색은 접지입니다. 그래서 콘센트
메인 차단기를 내렸기 때문에 얘와 얘와 붙어도 뭐 쇼트가 난다든지 그럴 일은 없고요. 이제 이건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서 일자 드라이버로 여기 누르는 버튼식을 꾹 이렇게 눌러주면 얘가 쏙 빠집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이렇게 제껴 놓고 그 다음에 다시 하얀 선을 눌러서 쭉 빼면은 옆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녹색 접지를 눌러주면은 접지가 딱 빠집니다. 그래서 다시 콘센트를 준비한 새 콘센트를 빼서, 자, 캡도 이렇게 빼겠습니다. 그리고 콘센트 위치는 이렇게 역으로 달리면 안 되고 여기에 상 자리가 있습니다. 자, 이게 화살표 방향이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때 뒤에 놓고,
다시 처음에 있었던 대로 여기에서 그대로 꾹 눌러줘서 하트상을 넣고 다시 쭉 당겨서 N상을 꽂고, 네.
그리고 나서 접지는 얘는 좀 스타일이 아까 콘센트하고 틀리죠? 얘를 빼서 여기에다가 꽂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피스로 조여주면은 튼튼하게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꽂고, 아까 상과 이렇게 했을 때 거꾸로 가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다시 이게 위로 올라가게끔 해서 배선 정리를 좀 다시 해주고 다시 이렇게 꽂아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피스는 여기 구멍과 여기 위에 저기 피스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만 잘 맞춰 주셔서 이렇게 꽂고, 먼저 하나를 살짝 꽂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꽂아준 상태에서 수평을 이렇게 맞출 수 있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수평만 맞춘 다음에 꾹 꽂아주고 꾹 꽂아줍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콘센트 커버가 스위치랑 똑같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에다가 맞춰서 놓고 툭, 툭 쳐주면은 끝났습니다. 자, 콘센트를 교체했으니까 메인 차단기를 다시 올려주겠습니다. 자, 콘센트를 교체를 하였으니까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전동 드릴로 썼던 충전기로 콘센트를 꽂아 보겠습니다. 차단기, 메인 차단기 올렸죠. 자, 여기 불 들어옵니까? 아, 콘센트가 잘 교체되었습니다.